그리고 요때까지만 해도 했다가 원에서 이제 어디, 뭘로 바뀌냐면 이렇게 환으로 바뀌어요. 환. 그러니까 원, 환 다 이게 개념이 둥글다는 의미예요. 동전처럼. 이게 둥글다는 의미고 원에서 환으로, 저 원 한자잖아요.
환하고서 원으로 바뀐 거잖아요.
원에서 환으로 바뀌고 환에서 다시 원으로 바뀌어요. 여기 원은 한자가 아닌 우리말의 원이에요.
우리가 어렸을 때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폐가 이렇게 바뀌는 거, 과, 과거에는 이렇게 오 원짜리, 일 원짜리 지폐들이 썼지만 화폐 가치가 점점 떨어지면서 지금은 오백 원짜리 지폐도 없어졌어요. 지금은 천 원짜리하고 지폐는 오백 원짜리 지폐 없어졌죠. 오천 원, 만 원, 그 다음에 어, 오만 원권이 생겼죠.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거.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보면은 어, 지폐에는 대부분이 보면 인물이 들어가잖아요. 지폐에 인물이 많이 들어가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 지금은 인쇄술이 굉장히 발달해가지고 위조 지폐를 많이 만들잖아요. 얼마든지 위조 지폐를 만들 수 있는데 예전에는 인쇄술이 발달하지 않았어도 위조 지폐를 만들죠. 우리 단재 신채호 선생님 같은 경우도 위조 지폐 때문에 죽게 되잖아요. 독립자금을 만들다가. 그랬는데 어, 이 위조 지폐 예전에는 위조, 지금은 프린터가 발달했으니까 프린터로 하겠지만 과거에는 그려서 어떻게 했겠죠. 인쇄물을. 그런데 다른 이런 뭐 건물이라든가 자연물이라든가 이런 거는요, 이렇게 이게 섬세한 오목판화 기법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철침으로 살짝만 한번 이렇게 삑사리가 나도 인물은요, 인상이 바뀐대요. 그래서 지폐에 인물이, 인물을 많이 쓰는 이유. 오십 원짜리는 톱니바퀴가 백구 개가 있고요. 백 원짜리는 백십 개가 있고 오백 원짜리에는 백이십 개의 톱니바퀴가 있고요. 우리가 동전을 갖다가 던져가지고 우리 내기 하잖아요. 자, 던져서 돈, 앞면이 나오면 네가 먼저, 뒷면이 나오면 내가 먼저 할게 라는 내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렇다면 과연 동전의 앞면이 어딜까요?
먼저 글쎄 앞면 어디가?
주장하면 달라요. 내가 앞면이야, 이게 앞면이야, 내가 먼저 할 거야. 그 주장하면 그 힘센 사람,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게 되겠죠. 어, 동전은 앞면과 뒷면이 정해져 있어요. 어, 앞면은 저렇게 이순신 장군이라든가 저 학이, 여기 별삭이 그려져 있는 모습이 앞면이고요. 숫자가 있는 곳은 뒷면이라고 해요.
요거는 이제 지폐 역사관이에요. 그렇다면 지폐 주화라는 것은 단점이 있어요. 가치가 낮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집을 사. 일억짜리 집을 산다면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를 일억 원 가지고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지폐라는 게 만들어져요. 그 주화의 한계를 넘기 위해서. 그래서 지폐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최초로 지폐를 만들어서 쓴 나라는 또 역시 중국이라고 해요. 중국이 이런 지폐를 만들어서 썼는데 초기에 만들었던 지폐의 크기가 무려 삼십팔, 삼십삼 센티미터, 그 다음에 곱하기 이십이 센티미터. 그러면 삼십 센티미터만 해도 요만하잖아요. 이렇게 컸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그럼 과연 언제 처음으로 종이돈을 만들었느냐? 바로 저화라고 하는 종이돈을 만들었는데 태종 이방원에 의해서 고려 말에 공양왕 때 만들기는 해요. 만들기는 했는데 그때가 굉장히 어 뭐랄까 국가적인 혼란기잖아요. 이미 뭐 실권은 이성계가 갖고 있었을 때고, 근데 그걸 이제 본 태조 이방원이 이거를 주화를 이제 저화를 만들어서 유통을 시킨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근대식 은행권이라는 걸 하는 것은 어, 일본에 의해서 우리가 강제 개항을 하게 되면서 그 서구, 서구식의 은행들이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 인천의 조차지 같은 데 가보면은 우리 인천의 차이, 차이나타운 양쪽으로 가면은 청나라의 조차지하고 일본의 조차, 아, 저 중국의 저, 뭐죠? 청나라 조차지하고 이쪽 반대편이 어느 나라지? 그 차이나타운이 형성돼 있잖아요. 그 밑에 보면 다 뭐예요? 근대식 은행들이에요. 근대식 은행들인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대전역이 아까 천구백오 년에 개통이 됐다고 그랬어요. 대전역 앞으로 근대식 은행들이 먼저 생겨요. 경제권을 또 쥐어, 쥐어야, 쥐어야 되잖아. 그러면서 그것들이 다 지금은 근대문화유산으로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역시나 일본에 의해서 이제 은행들이, 근대식 은행들이 만들어지게 되다 보니까 그때 당시 은행장들이 다 일본인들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근대식 이제 그 종이돈을 만들기 시작하는데 그때의 인물이 누구였냐? 그때 제일은행의 은행장 일본인이었어요. 그 이거 조선 사람들이 이걸 쓰겠어요? 안 쓰겠어요? 잘 안 쓰게 되죠. 그래서 유통이 잘 안 됐다고는 하는데 이렇게 처음부터 이제 조폐권을 빼앗기게 돼요. 자, 이게 지금 다 일본 사람들에 의해서 만든 거고요. 단위도 그래서 저렇게 쓰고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되찾게 돼요. 해방 이후에 우리가 되찾게 되는데 천구백오십 년에 팔월 이십팔일 날 우리가 한국은행이 언제 출범을 하게 되냐면 천구백오십 년 유월 십이일 날 출범을 하게 돼요. 근데 유월 십이일 날 출범을 했는데 유월 이십오일 날 무슨 일이 일어나요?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이러면서 조선은행권이 한국은행권으로 교환이 되고서 천구백오십일 년 시월에 저 법 발효가 되면서 오십이 년 시월에 한 이렇게 변천을 하고 가, 있는 과정이에요. 근데 이 돈이 언제 만들어지냐? 그때 당시에 전쟁 때 대구에서 처음 만들어져요.
대구에서 처음 만들어지면서 그전에는 다 일본인들이 그 주화의 임, 어, 지폐의 인물로 등장을 했잖아요. 조폐권, 빼앗긴 조폐권이라고 그래갖고. 근데 그때 당시에 우리 대통령이 누구예요? 이승만 대통령이잖아요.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을 디-, 어, 모델로 해가지고 종이돈이 이렇게 나와요. 이제 드디어 이제 우리 초상권을 찾은 거죠. 네. 돈마다 이렇게 굉장히 많은 위조 방지 시스템들이 있어요. 뭐 은사를 집어넣는다거나 또 이렇게 막 홀로그램을 넣었다거나 아니면 요철을 넣었다거나 아니면 빛에 비춰서 보는, 보는 그림이 들어있다거나 아니면 심지어 아까 형광물질 들어가 있었잖아요. 요것도 형광물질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형광을 이렇게, 이렇게 감지하는 기계에다가 넣으면 형광 그림이 나타나요. 지금 이렇게 조폐공사가 위조 방지 시스템들이 발달이 되다 보니까 위조해서는 안 되는 주민등록증이라든가 그 카드라든가 여권이라든가 그다음 유가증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여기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이제 우리 지폐라고 하면은 종이 지자를 쓰잖아요. 그럼 지폐는 원료가 종일까요?
나무겠죠.
나무?
나무 아니야?
아, 우리나라 지폐는 나라마다 조금씩 틀려요. 나라마다 지폐의 제, 이 원료가 다른데 어떤 나라는 얇은 플라스틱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어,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면섬유예요. 면으로 만들어요. 면으로 만들기 때문에 빨래 세탁기에다 넣어서 빨아도 종이 같았으면, 나무로 만든 종이 같았으면요, 빨래 세탁기에 넣으면 다 풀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면 조직이기 때문에 세탁을 해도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전 세계의 지폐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자,